주님은 나의 길, 주님은 나의 길, 주님은 나의 진리, 주님은 나의 진리, 주님은 나의 생명, 주님은 나의 생명, 주님만 따라가리라.
주님만 따라갈래요. 주님만 따라갈래요.
샬롬. 찬란한 5월은 가정의 달. 벌써 5월의 마지막 주 월요일이네요. 친구들, 어떤 이름이 좋은 이름일까요? 부모님이 지어주신 이름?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지어주신 이름? 또 누구는 이름 짓는 곳에서 이름을 짓기도 하죠. 왜 그럴까요? 그만큼 이름은 중요하고 이름은 그 사람의 정체성을 나타내며 더 나아가 그 사람의 운명을 함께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이 다음에 커서 엄마, 아빠가 되면 자녀들에게 어떤 이름을 지어주고 싶나요? 그래요. 세상의 어떤 가치와 운명론이 아닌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기도 가운데 자녀들에게 축복이 되는 이름을 짓고 불러주는 우리는 주의 어린이 되기를 바래요. 자, 지난주 말씀 챈트 기억해요? 사도행전 9장 15절 말씀이었죠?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여러분은 이 말씀처럼 하나님이 택하신 그릇 바울과 같은 사람인가요? 아니면 바울에게 그 말씀을 전하여 준 아나니아와 같은 사람인가요? <laughs> 헷갈린다고요? 어느 쪽이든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하나님의 명하심을 따라가는 우리는 주의 어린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전도사님, 성령 충만이 뭘까요?
성령 충만? 환희가 성령님에 대해서 알고 싶구나? 성령님 하면 뭐가 생각나니?
오순절 다락방이요. 성령 세례 이후에 사람들이 방언도 받고 제자들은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됐잖아요.
맞아! 베드로는 3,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 되게 했어요.
성전 미문에선 날 때부터 걷지 못한 사람도 걷게 하고요.
오빠, 근데 미문이 뭐야?
응? 미문? 미문은 뷰티풀 게이트. 말 그대로 아름다운 문이란 거야.
전도사님, 우리도 성령 충만하면 그런 기적을 행할 수 있을까요?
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즉, 나의 영광과 나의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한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말씀이지. 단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단다.
전도사님, 무슨 말인지 너무 어려워요.
정의나 능력을 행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되고
하나님을 위해서 해야 한다는 거지. 맞죠, 전도사님?
그래, 맞아. 예수님께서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여기서 문제! 보혜사가 뭘까?
삐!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우이동에 있는 절이요.
형, 그런 걸로 장난치면 안 돼.
환희 말이 맞아. 우이동이 아니라 수유리에 있는 절이지.
아이, 전도사님, 뭐예요?
보혜사는 우리를 도우시는 자, 중보자, 위로자, 성령님을 말하지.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라고 말씀하셨어.
우와, 역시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계셔.
우리와 함께, 우리 속에.
우리 속? 마음속?
그래, 정인이 마음속. <laughs> 자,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3절 말씀. 다 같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Awesome Mix. 요한복음 14장 13절 말씀.
내가 행하리 내가 행하리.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가 행하리, 내가 행하리,
내가 행하리,
내가 행하리, 내가 행하리,
내가 행하리. 내가 행하리. 내가 행하리.
친구들, 성령 충만, 성령 세례는 능력을 받기 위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행하기 위해 기도할 때 성령님은 우리 가운데 충만히 함께 하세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할 때 우리를 돕고 이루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잘 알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주 이 시간에 새로운 말씀으로 또 만나요. 샬롬.